안녕하세요 여러분, 킹왕찐입니다. 오늘 할 컨텐츠는 랜덤 드랍 아이템으로 마크 깨기. 일반 마크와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. 그저 블록을 캐면 이렇게 랜덤한 아이템이 나온다는 거 말고는요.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까요? 이게 나무를 캔다고 해서 나무가 나오는 게 아니라서 도구를 만들 수가 없거든요. 지금 방금 운 좋게 마침 이 철곡갱이가 나와서 다행인데, 일단 여기 흙을 싹 다 갈아서 필요한 아이템을 얻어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일 층을 갈았는데 나온 아이템이 이게 다거든요? 지금 쓸모있는 게 지금 처음 얻었던 곡괭이하고 배밖에 없어. 배하고 빵 먹을 거 다 쓸모가 없어요. 마저 갈아보도록 할게요. 화살 좋아요. 어? 블레이즈 뭐야? 어, 너무 좋은데? 아, 삽 나왔다. 여러분, 드디어 땅을 간 지 이 분 만에 삽이 나왔습니다. 이제 좀 빠르게 팔 수 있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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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이거 불사토템 아니야? 어, 좋은 게 많이 나오는데? 어디 보자. 풍년이다. 아이템 풍년. 야, 엔더진주까지 나와주네. 지금 옷도 주는 대로 대충 입고 있는데 패션이 나름 힙하다잉? 어? 아니 이건 그 귀하고 귀하다는 겉날개? 이거 드래곤 안 잡아도 되겠는데? 자, 드디어 여기 땅을 싹 다 갈았습니다. 싹 다 갈아가지고 지금 땅이 평평해졌죠? 갈아서 아이템을 얻었습니다. 필요한 것들만 일단 담아놨거든요. 땅을 갈았는데 굉장히 다양한 아이템들이 나왔는데 일단 netherite 갑바들로 쫙 맞췄고요. 도구도 netherite로 쫙 맞춰놨고요. 엔더눈하고 엔더진주하고 다양하게 나오더라고요. 거기다가 겉날개까지 나왔어요. 여기서 더 필요한 게 뭐냐? 엔더 드래곤을 잡으려면 엔더 눈이 필요하죠. 엔더 눈이 총 열네 개거든요. 열네 개면은 좀 모자랄 것 같아가지고 네더 가서 한 세네 개 정도 더 구해오도록 하겠습니다. 겉날개까지 나와가지고 굉장히 편한 여행이 될 것 같아요. 지금 흑요석이 다섯 개밖에 없어가지고 마저 캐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출발! 야, 경치 좋다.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? 오, 여기 포탈 있다, 포탈. 일단 흑요석도 캘 수가 없기 때문에 붕어빵 찍어내듯이 틀을 만들어서 찍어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여기 먼저 정리 좀 해보자. 불필요한 부분 제거하고. 잠깐만, 저거 금도 캐갈 수가 없잖아. 피글린이랑 거래도 못하겠네? 되나? 개수가? 하나. 오! 딱 맞다. 딱. 오! 따로 찍어낼 필요도, 필요도 없는데? 바로 부싯돌도 미리 준비해놨어요. 딸칵. 바로 네더로 갑시다. 아, 바로 엔더맨 있으면 좋겠지만 근처에 엔더맨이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? 엔더맨을 찾아서 떠나자. 일단 겉날개 있어서 다니기는 편한데 <laughs> 블록이 없으니까는 땅을 만들어서 다닐 수가 없는데? 이건 좀 불편하다. 어, 잠깐만! 잠깐만, 방금 어, 이상하다. 스켈레톤 잡았는데 이거 왜 이런 블록이 나오는 거죠? 나 설마 엔더맨 잡는데 엔더눈 못 얻는 거 아니야? 엔더진주? 어, 저기 있다. 엔더맨, 엔더맨!
아, 안 돼! 엔더맨을 잡았는데 겉날개하고 음반 파편을 줬어! 뭐가 크게 좀 잘못됐는데 이게 블록뿐만이 아니고 몬스터도 잡을 때 랜덤으로 아이템이 드랍이 되나봐. 아, 난 블록만 그런 줄 알았는데 열네 개 일단 사용을 <laughs> 해보고 땅을 마저 더 파야 될 것 같아요. 엔더맨이 눈앞에 있는데 엔더 진주를 가질 수가 없다고? 네더를 간다고 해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어서 일단 다시 바로 돌아왔거든요. 일단 가지고 있는 엔더 눈으로 드래곤 있는 위치까지 가볼게요. 그러고 필요한 거는 <laughs> 또 땅, 땅을 파서 얻자. 아니, 안 그래도 시-, 부족한데 벌써 시작부터 두 개 터졌는데 이게 말이 되나? 설마 또 터지겠어 바로? 가자. 갖고 와. 아! 아니, 씨. 이거 던질 때마다 터지면 이거 또 땅 파서 구해야 된단 말이야. 엔더맨도 못 잡아요 이거. 아. 아. 이거 엔더는 결국엔 안 남을 것 같은데 도착하면? 어, 바다 건너서 가야 되나 본데? 아, 배. 배 하나 만들어야 돼요. 아니, 왜 하필 또 엔더 드래곤은 멀리 있어가지고 배도 회수도 못해. 씨. 모든 게 다 일회용이야, <laughs> 아이템들이. 아니, 아무리 아이템이 랜덤 드랍이라 그랬지만 아니, 그래도 엔더 진주, 엔더 눈 정도는 다시 돌려주면 좋지 않을까. 어, 어, 여기 아래인가 보다. 일단 찾았는데 수중에는 지금 두 개밖에 없어요. 나 지금 화나 있으니까 나 건드리지 마.
안녕하세요.
와, 드디어 찾은 것 같아. 찾은 것 같아. 찾은 것 같아. 아, 엔더 진주를 다 썼지만 찾긴 그래도 찾았어. <laughs> 근데 이제 어떡하지? 자, 엔더 눈을, 엔더 진주를 찾으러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어요. 이제 오는 길에 전부 다 터져서 지금 네 개, 네 개가 꽂혀있기 때문에 여덟 개가 더 필요하거든요. 다시 한 번 더 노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너무 이거를 게임을 너무 쉽게 봤어. 난 당연히 엔더맨을 잡으면 엔더 진주가 나올 줄 알았지. 자, 이제 열심히 다시 노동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도 나름 모래라서 빨리 파진다. 야, 드디어 씨! 진주 딱 하나 나왔다. 이렇게 해서 한 일곱 개를 더 <laughs> 얻어야 돼요. 아, 십 분에 하나 나오는 것 같은데? 아니, 저 아저씨들 뭐야. 신성한 엔더 진주 발굴 현장에 찾아와가지고 나 째려보고 있는데? 나 지금 상대할 시간이 없어. 진주 캐기도 바쁜데 왜 저기서 저러고 있어. 지금 네더라이트 삽 하나 다 쓸 동안 엔더 진주 딱 두 개 나왔거든요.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. 이러다가 못 잡겠어, 드래곤. 드래곤 머리, 드래곤 알, 이거 봐. 드래곤 알은 벌써 여섯 개를 갖고 있어. 이런데 드래곤은 직접 보지도 못하게 생겼는데?
Two thousand years later.
와, 드디어 <laughs> 마지막까지 해서 다 모았습니다. 여덟 개. 야, 진짜 고생했다. 여기 진짜 흙 싹 다 없앨 뻔했어요. 이거 파느라고. 그럼 밑으로 마저 내려가서 드래곤 한번 잡아보도록 할까요? 드디어 엔더눈 여덟 개를 구해서 왔어요. 여기 마저 끼우고 들어가 보자. 얍! 와! 가보자고! 잠깐만. 아, 생각해보니까, 아, 나 블럭 없지라고 생각을 했는데, 그러고 보니까 겉날개가 있었네요. 괜히 깜짝 놀랐네. 아, 블록이 없는데 어떻게 가지, 이 순간. 와, 심장이 내려앉는 줄 알았어요. 가보자. 이렇게 올라가면 되지요. 아, 아, 뜨거, 아, 뜨거. 아, 이거를 일단 손에 쥐고 있고, 이 정도? 자, 깼고. 후! 마저 있는 거 다 깨자. 저것도 깨고. 좋아요. 어, 맞았다. 왔어, 왔어, 왔어! 까! 까! 다 터트렸지? 지금 다 터트렸으니까 이제 내려가면 됩니다. 가보자! 온다, 온다. 친구야, 반갑다. 들어올 때나 어려웠지. 들어오고 나서는 아무것도 아니다. 타겟템을 다 들고 있기 때문에. 어허, 어, 날려보냈어? 하나도 안 아픈데? 이상하다. 너무 간지러운데? 이걸로 끝내자. 친구야. 편안하게 보내줄게. 이걸로 끝이다. 잘 가라. 가라! 야! 아니, 그렇게 엔더진주 구하기는 어려웠는데 엔더 드래곤이 이렇게 쉽게 간다고? 자, 여러분, 기나긴 여정은 다 끝났습니다. 생각보다 게임이 아이템 드랍만 잘 되면은 쉽게 끝나거든요. 근데 아이템을 얻기가 <laughs> 좀 랜덤이어서 힘들어서 그렇지 딱히 어려운 건 없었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끝내보도록 할게요. 안녕!